와, 종류가 뭐 가지수가 굉장히 많네.
하나, 둘, 셋, 넷. 다 나온 거 맞죠?
와. Finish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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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난 게 아니었어.
또 나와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계속 나온다. 이거는 진짜 와 너무 많아요.
이걸 일 인분이라고 하실 거예요?
틀린 말은 아니네.
그리고 이 전체적인 요리가 탈리라고 하는데 이 쟁반 자체도 탈리라고 해요. 그래서 인도 가정식을 탈리라고 이렇게 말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실제 가정에서는 소박하게 뭐 세 가지 정도 해서 이렇게 먹는다고 하는데 일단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
요거랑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타터 시작할 때 음, 자, 우리가 먹었던 요플레랑 같이 먹었던 그 고로케 딱 그 맛이에요.
고소하고 담백하고. 저는 이 밥을 한번 먹어볼래요. 여기 보면은 이런 작은 옥수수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. 여기에 이렇게 넣어서 한국인은
소스.
소스가 <laughs>
소스.
소스가
이게 무슨 밥이야, 이게 소스지. <laughs>
응? 형 조금만 먹어요.
아니, 내가 먹을게. 나 네 스타일 따라가지 않을 거야.
<laughs>
난 너처럼 <laughs> 미련하게 그렇게 먹지 않겠어. 자, 찍어서. 음,
어때요?
한 번만 더 먹어볼게.
음.
무슨 맛이지, 이게?
왜 요거트 맛이 나지, 여기에서?
뭔가 커리라고 하기에는 살짝 좀 밍밍한데 네 말대로 요거트 맛도 살짝 나고.
네.
와,
되게 맛있게 먹는다. <laughs>
꿀 같은 거에 절여져 있어요. 우리나라는 약과보다 바삭바삭하면서 그 맛이 확 퍼지기 때문에 입에 넣는 순간 사르르 녹아요.
샤르르르르. 저도 다 먹었잖아요. 제일 맛있었어요.